예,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지금 서울시 문화재위원으로 있고요. 예전에 중앙대학교 민속학과에서 오랫동안 강의를 했고, 문화재청 문화재위원, 한국민속학회 회장을 역임했습니다. 그 다음에 630년을 낙양동에서 살아온 원주 원씨 원선 가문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에 조견 선생과 마찬가지로 원선 선생도 고려의 충신이에요. 근데 원선 선생에 대한 기록이 없어요. 거의 없어요. 언제 태어나서 언제 돌아가셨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아마 조견 선생이 1350년에 태어나셔서 두 분이 아주 절친한 친구였기 때문에 원선 선생도 한 그때쯤 태어나시지 않았을까. 역시 두문동 출신입니다. 예. 역시 조선왕조의 협조를 거부하고 송산에서 운동하다 똑같이 <laughs> 유언도 똑같아요. 자식들한테 니들은 절대 조선왕조에 벼슬하지 마라 했는데 둘째 아들인 원유문이 현감 벼슬을 했어요. 그래서 그 조견 선생 그 묘소에 갔더니 앞에 작은 묘, 초라한 묘가 하나 있어서 저 묘는 뭡니까? 그랬더니 저분이 둘째 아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의 명을 어기고 벼슬을 해서 나중에 묘소에 가서 아버지를 베었을 때 벼락을 맞아 죽었다. 그런 또 전설이 전해집니다. 그만큼 절대 집안에서는 조선에 벼슬하지 말라는 걸 아버지의 엄명을 아들이 어긴 거죠. 그 무덤이라는 거예요. 그 초라한 무덤. 그래서 집안에서는 그 묘를 곧 이장을 하려고 계획을 세우고 있다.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자, 이 모선재라고 요즘에 제시를 지었어요. 여기서 이제 시제를 지내고요. 요건 18세기에 건립된 원선 선생의 유허비입니다. 요 내용은 책자에 제가 다 수록을 해 놨습니다.
그 원선 선생의 유일한 작품이 하나 있어요. 한시인데 어은 선생을 떠나보내며라는 한시가 있습니다. 이걸 번역한 거죠. 어은이 이치인데 이분도 두문동 출신이에요. 고려 출신이죠. 그러면서 이치 선생은 고향이 영남이에요. 그러다가 이제 개성을 거쳐서 이렇게 영남 고향으로 내려가면서 원선 선생 여기 거주하는 요 <laughs> 양진마을에 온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친구가 왔다고 여기 뭐예요? 아끼던 한말술을 독채로 권하지만, 그러니까 술을 두 분이 거나하게 그냥 취했도록 그 옛날 옛정을 생각해서, 그리고 이제 어은 선생을 떠나보내고 나서 그 허전한 마음, 달래준, 떠나간 뒤에 나를 달래줄 사람이 없네, 이런 시가 그 어은 선생, 어은 이치 선생이 집안에서 이 시를 발굴해서 여기에 원선 집안에 보내줬습니다. 자, 원선의 후예들 중에 임란의 명장인 원균 장군이 있습니다. 조견의 오자군요. 원선의 6대 손입니다. 제가 잘못 썼네요. 원선의 6대 손이에요. 그러니까 원선 6대 자손의 원균. 여기 이제 원균 장군의 영정인데, 원씨 집안에서는 굉장히 안타까워해요. 왜냐? 이순신 장군을 영웅화시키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원균에 대해서 굉장히 비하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몇 가지 얘기를 하는데 또 실제 문헌에서 확인했는데, 선조가 임진왜란이 지나고 나서 선무 1등 공신 세 사람을 선정했어요. 세 사람 중에 이순신, 권율, 원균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원균이 그렇게 비겁하고 그렇게 남의 공이나 뺏는 그러한 인물은 아니라는 거예요. 단 수많은 해전을 이순신과 원균이 같이 치르면서 공훈에 대한 다툼은 좀 있었대요. 아마 당파도 좀 다르고 그래서. 근데 이제 20세기 중후반에 이순신을 영웅화시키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원균을 격하시킨 거예요. 그런 면에서 굉장히 원균 집안에서는 안타까워하더라고요. 그 동생은 의병장의 원현이고요. 역시 전사했습니다. 일제강점기에 원심창이라는 독립의사가 일본 공사를 폭탄을 투하려고 했다가 실패하고 투옥된 인물입니다.
원씨들이 살았던 곳은 낙양동의 양진마을에, 거기가 원래 이제 그 모선재가 있는 그 제실이 있는 그곳이 원래 원선 선생님이 살았던 곳이에요. 거기에서 송양초등학교 뒤하고는 한 300m 거리다. 그다음에 평촌마을은 송양초등학교 주변이 평촌마을이에요. 쭉 밀락 8, 9, 12, 17단지로 되어 있고, 그다음에 방화마을은 그 12단지에서 저 첩석고개로 이렇게 올라가다 왼쪽 편에, 방화가 무슨 뜻인가 했더니 꽃방, 아니 그죠, 화려할 방자에다 꽃화자예요. 방화, 꽃이 화려하게 피었다 그런 뜻입니다. 예. 그래서 이쪽에 지금 살아 있었는데 지금 전부 해체가 됐고 방화마을만 살아 있어요. 거기에 5가구가 있는데 지금 4가구가 아직도 있습니다. 자, 원씨와 조씨 집안의 우애에 대한 것은 양쪽 집에서 다 나와요. 전쟁 중에 좌우의 갈등에 의해서 원씨와 조씨 집안에 굉장히 위급한 상황이 있었어요. 한쪽은 경찰 가족이었고 한쪽엔 좌익에 조금 관여를 했어요. 어쩔 수 없이 부역한 거죠. 그래서 양쪽 집안이 다 죽을 판이었어요. 근데 미리 정보를 알려줘가지고 경찰 집안에서 미리 피신하게 했고, 나중에 부역 문제가 불거졌을 때 경찰 집안에서는 우리가 책임지겠다. 저 사람 부역 안 했다. 해서 두 집안이 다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원씨와 조씨는 그렇게 상대를 끝까지 서로 도와주고, 또 하나 재밌는 건 원씨 집안에 한 번은 굉장히 안 좋은, 조씨 집안에 안 좋은 일이 있었대요. 원씨 집안에서 얘기하는데, 그래서 명절을 치러야 되는데 저쪽 집안에서 명절 칠 수가 없는 거예요. 굉장히 흉사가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랬더니 원씨 집안에서도 <laughs> 명절을 굉장히 간소하게 지냈대요. 자기네들도. 당연히 양쪽 집안 왔다 갔다 하며 세배에 올리고 다 했어요. 그러니까 한 집안이에요. 원씨하고 조씨는 630년 동안 같이 이웃에 살면서 그 원선 선생과 조견 선생의 그 뜻을 이어받아서 계속 같이 사는 거, 한 집안처럼. 근데 딱 한 번 혼인을 했대요. 원래 한 집안에는 혼인 안 하잖아요. 딱 한 번 혼인해서 원씨 마을에 조씨 땅이 조금 있어요. 왜? 원씨네로 시집 갈 때 땅을 조금 줬대요. <laughs> 그래서 원대식 교장이 그 얘기 하더라고요. 여기는 원씨네 땅이 다 원씨네 땅인데 양진마을 뒤에 요만큼만 조씨네 땅이라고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집안의 장남끼리 장남회라는 모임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원씨하고 조씨 집안 장남끼리만 장남회가 있었어요. 차남은 자격이 안 됩니다. 시제를 이제 모선제라는 추모관을 건립을 했어요. 근래 건립해서. 그리고 오른쪽에 시조단을 만들고, 여기 이제 그 원성백의 시조단인데, 사실 원성백은 왕건의 수하로 고려 건국의 충신입니다. 그게 원성백계, 원주 원씨 중에서 원성백계 요 시조단을 여기다 쭉 했는데 14대까지 있는데 14대조가 원선 선생이에요. 그러니까 고려 시대에 14대까지 간 거예요. 예. 원씨 집안은 집안의 학렬이 굉장히 엄격합니다. 그래서 나이 먹은 조카가 젊은 윗학렬에게 절대 반말을 못하고 반드시 존댓말을 하는, 그래서 주위에 학교 다닐 때 친구들이 흉을 봤대요. 야, 니들만 양반이냐? 하고서 <laughs> 흉을 봤다는데 절대로 아무리 나이가 적어도 위탁렬한테는 반말을 못했다고 그래요. 여전히 후손들은 청렴하고 꼿꼿한 삶을 살았습니다. 저한테 주로 말씀해 주신 건 원유현, 원대식 두 분인데요. 원유현 그분은 지금 53년생으로 19대 손이에요. 방화마을 출신으로 종친의 총무를 보고 모든 시제를 준비하고 아직도 모친이 그 방화마을에 살고 계십니다. 본인은 직접 농사를 지으면서 송산지킴이로 계속 살고 계시고요. 원대식 교장은 원선의 18대 손인데 양진마을 출신이에요. 역시 그 원선 선생이 살았던 그 마을 출신입니다. 의정부 고등학교를 역임한 평생 교직에 계셨던 분인데 이분이 절대 남의 청탁을 들어주질 않아요. 촌지 다 거부하고 아주 학부형들 당혹스럽게 하는 그런 분이었어요. 지금도 의정부에 거주하고 계시는데 부침이나 형님 얘기를 하면서 아주 집안의 그 꼿꼿한 선비 기질을 제가 느낄 수 있었어요. 소인은 이를 따라 행동하지만 군자는 의에 따라 행동한다. 따라서 자기는 절대 유불리를 따라서 행동하지는 않는다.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아주 꼿꼿하게 살아온 모습을 보면서 아, 역시 원선, 고려 충신은 원선 선생의 후손답다라는 생각을 제가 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540년간 고산동에 살아온 고령신씨 신숙주 가문입니다. 뭐 다 알다시피 그 신숙주 선생은 한글 창제의 1등 공신이지요. 이 고산동 지역을 사폐지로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 하산 땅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신숙주 선생 묘소를 거기다 모시고 그리고 후손들이 거기 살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신숙주 선생이 돌아가시면서 고령신씨들이 거기에 살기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약 540년 정도 살아온 거죠. 앞에 조견 선생, 원선 선생과는 좀 다른 길을 밟았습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신숙주 선생은 철저히 조선왕조에 협력을 하고 특히 이제 세종대왕을 도와서 한글을 창제하고 그리고 수양대군과 아주 가까웠죠. 그래서 사실은 신숙주에 대한 평가가 절하되는 게 사륙신과의 비교입니다. 같이 집현전 학자인 성삼문이나 박팽년이나 다 사륙신으로 죽음을 당했는데 세조 수양대군에게 협력을 거부해서, 근데 신숙주는 수양대군에 협조를 했어요. 둘이 아주 절친했다고 그래요. 수양대군에. 그래서 이제 변절의 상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 대표적인 게 숙주나물이거든요. 신숙주의 숙주. 그러니까 숙주나물을 잘 쉰다. 그래서 <laughs> 변절의 숙주. 근데 사실은 그거하고 달라요. 기록에 의하면 신숙주는 집안에서도 그렇게 얘기해요. 신숙주는 그 변방의 구휼식품으로 숙주나물을 적극적으로 장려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부 지방에는 숙주나물이라고 쓰기도 하고 녹두나물이라고 쓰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 지금 신숙주 추모제 할 때는 절대 빠지지 않는 제물이 있습니다. 뭐가 안 빠지느냐? 녹두나물이 꼭 올라가요. 이것은 절대 빠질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네도 녹두나물이라고 그래요. 숙주나물이라고 하지 않아요. 자, 이런 것들이 왜곡됐다는 거죠. 평가. 그 다음에 변절에 따른 부인이 자살했다. 그러니까 사륙신이 죽고 나서 그 남편에 대해서 부끄러워가지고 부인이 자살했다. 근데 이것은 역사를 왜곡한 거죠. 이미 사륙신이 죽기 6개월 전에 신숙주의 부인은 병으로 세상을 떠납니다. 신숙주하고 큰아들이 중국에 사신으로 갔을 때 부인이 세상을 떠나서 급하게 돌아와요. 그리고 나서 신숙주의 장남인 신주가 시름시름 그 어머니를 잃은 슬픔에 시름시름 앓다가 일찍이 20대 초반에 세상을 떠납니다. 예. 그래서 그 신숙주 묘소 옆에 큰아들 묘소가 모셔져 있어요. 자, 이와 같이 20세기 일부의 어떤 소설가들이 그 사륙신에 대한 소설을 쓰는 소설가들이 이런 어떤 부인 자살설이니 뭐니 이런 걸, 왜냐하면 사륙신 얘기 또 거기에 뭐 변절 신숙주 이렇게 대비시켜 가지고서 이것을 소설화, 허구적 소설화하고 이게 영화와 드라마 하면서 일반인에게 왜곡됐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역사가들은 그렇게 얘기해요. 신숙주는 현실적 세계관을 가졌다. 그러니까 세계관이 다른 것뿐이다. 원칙을 지키고 지조를 지킨 사륙신도 있고 현실적으로 자기 뜻을 피고 자기의 경륜을 정치에 반영한 신숙주와 같은 인물도 있다. 더더군다나 훈민정음 창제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그 당시에 중국의 의문학자인 황찬을 만나러 요동에 13차례 갔다라고 이제 기록에 나와 있는데 집안에선 27차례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그다음에 의문서적인이 다양한 서적들을 발행했고요. 한글학회에서 71년도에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요 보이는 게 이게 신숙주 선생의 영정이에요. 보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예. 그다음에 이것은 비문인데 지금 오래돼 가지고서 <laughs> 글씨가 거의 안 보여요. 근데 전문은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책자에 수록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고산동에 원래 있었는데 20세기 초에 충북 구복영당으로 이전을 했습니다. 지금 사본이 모셔져 있고요. 신숙주 후예들 중에서 과거급제자가 400여 명이난 명문 집안입니다. 네 사람의 불천위 제사가 있어요. 신숙주 고 당사자를 비롯해서 후손들이 두 사람의 부마가 있습니다. 부마는 왕의 사위죠. 예. 그다음에 신속의 농가집성, 17세기 농가집성은 농사법에 대한 집대성을 했다. 요 왼쪽에 그 국립한글박물관의 농가집성 그 원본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단재 신채호 선생이 신숙주의 후손입니다. 독립운동가이며 역사가인 신채호 선생이고, 신채호 선생 이게 친필입니다. 아주 명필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임시정부의 국무총리 신규식, 그 다음에 임시정부의 교통총장인 신석우, 기미독립선언 33인의 신홍식 등등이 다 신숙주 후손입니다. 원래 그 시제는 10월 초에 지냈어요. 근데 한글날을 바꿨습니다. 왜냐하면 한글학회에서도 외부 손님들이 많이 오니까, 그래서 10월 9일 한글날로 바꾸고 시제를 추모제 이렇게 했어요. 신숙주 추모제 이렇게 이름 바꿨습니다. 그리고 축문도 한글로 바꿔버렸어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그 종친회장인 신영우 회장이 제안을 했어요. 아니, 신숙주 선생이 한글을 창제했는데 충분히 한문이 아니다. 우리 한글로 바꿉시다 해가지고 종친을 설득해가지고서 한글로 이렇게 바꿨습니다. 그 제물 차림도 예전의 격식을 그대로 쓰고 있습니다. 그 높이도 한자 두 치 되는 괴임새를 아직도 쓰고 있고요. 예, 예전 방식 그대로 제물을 차리고 있고, 여기 보시죠. 숙주나물 있죠. 숙주나물, 여기 녹두나물이죠. 집안에서 녹두나물, 녹두나물 합니다. 제물로 이걸 꼭 올려요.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많은 사람이 못 왔어요. 전에는 상당히 뭐 한 200, 300분이 오셨는데 올해는 한 40, 50분밖에 못 왔어요. 요 근처와 가까이에서 왔는데 그래도 뭐 멀리 부산서 오신 분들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약식으로 치렀습니다. 그러니까 올해 치르는 추모제의 사진을 보고, 원래 이제 의정부 시장이 초원관인데 올해는 뭐 코로나 때문에 집안끼리 조촐하게 지냈습니다. 그 의정부, 고령신씨 가문에서 재미있는 사진을 하나 <laughs> 발견했어요. 이게 군대 환송식 사진인데, 여기 보세요. 위에 태극기가 있고 밑에 뭐 축, 군대, 입대, 입대 용, 암흑의 용사 해가지고서 이 깃발, 뭐 또 농자 천하지대본과 같은 깃발식으로 이렇게 쫙 하고 머리띠 두르고 허리띠 두르고 여기에 비슷한 글귀가 있지요. 8명의 고산동에서 군대 입대를 하는데 50년대, 60년 초까지 이게 있었다는 거예요.
전후에 군대 간다는 것은 굉장히 목숨을 건다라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군대 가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 전쟁 때부터 이런 풍습이 5, 60년대 있지 않았을까. 근데 제가 작년에 마을 기초조사 할 때 만가대에서 이 얘기를 들었어요. 만가대에서 이런 걸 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고산동에 와서 이 사진을 발견했어요. 근데 사진을 소장하고 있는, 사진을 보여준 신영우 종친회장도 이 사진이 뭔지 몰라요, 본인이. <laughs> 그때 그 사진이에요. 만가대에서 증언에 나왔던 군 입대 환송식이에요. 가면서 마을 주위를 삥 돌아다니면서 인사하는 거예요. 마지막 인사하는 거예요. 제가 군대 갑니다. 그래, 잘 갔다 와 하면서 돈도 주고 먹을 것도 주고 막 그랬대요. 그래서 마을을 쫙 저 깃발 들고 일행이 쫙 돌아다니면서 마을 주민들께 인사를 하는 거예요. 제가 지금 군대 갑니다. 이제 지금은 뭐 볼 수 없는 예전 풍습이지요. 사진 속에서 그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62년도 고령신씨 회갑잔치의 사진의 모습, 사진이 있고, 신영우 종친회장, 저희한테 고령신씨 집안에 대한 여러 가지 얘기를 해준 종친회장이 지금 살고 있는 한옥마을이에요. 근데 이게 예전에 신숙주 선생의 제실이에요. 제실이었다가 그 후에 관리자, 제실 관리자가 살다가 이사를 간 걸 신영우 회장이 인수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 집을 약간 개조해서 아직도 이 옛날 한옥에 본인은 지금 몇백 년 됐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의정부에 고가가 별로 없는데 이 대들보가 지금 위에 약간 보이지가 않아서 그런데 대들보가 본인은 200년 이상이 됐다고는 하는데 아마 의정부에서 오래된 가옥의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가옥이, 옛 가옥의 모습이. 그 신영우 회장 52년생, 그 신숙주의 16대 손입니다. 문충공 종친회 회장이고요. 큰 손자 첨정공의 14대 손이고, 능말, 고산동 능말 출신입니다. 젊은 시절에 고산초등학교 다니다가 서울로 전학을 가서 좀 살다가 다시 중년에 되돌아왔어요. 그래서 이제 신숙주 제실의 한옥을 개조해서 지금 살고 있고, 아주 종친의 일에 헌신적으로 열심히 하면서 보한제 성역화 사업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신숙주 선생 묘소 앞에 땅을 그런 기념관으로 내놓을 용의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지금 그 고령신씨 거주지는 급변하고 있어요. 고산동의 정잔마을, 능암마을, 구성마을에 주로 고령신씨들이 살았는데요. 최근에 여기가 지금 이렇게 밑에 개발된 겁니다. 여기가 지금 고산초등학교예요. 1960년 고산초등학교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60년 전 사진이에요. 앨범에서 이것을 가져왔는데 이게 고산초등학교예요. 그다음에 건너편 이 산이 용암산이 있죠. 근데 이 모습이 지금 여기 이 등성 줄검이에요. 여기입니다. 여기. 지금 고산지구 아파트가 지금 꽉 들어서고 여기 지금 신숙주 묘소에서 바라본 모습이고요. 그래서 고산동도 지금 일부 마을은 아직 남아있지만 앞에는 지금 급변하고 이쪽 앞에 오른쪽 편이 이제 산곡동이고요. 왼쪽에 뭐 뱀골에 전주시들이 살았는데 거기도 지금 다 해체가 됐죠. 그래서 일부만 지금 남아있고 주위가 지금 급변하고 있습니다. 자, 의정부 가문조사의 의미가 무엇이냐. 앞에서도 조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의정부의 정체성을 찾는 겁니다. 사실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의정부에 사는 분들이 의정부에 산다라고 남들한테 떳떳하게 얘기를 못한다는 거예요. 왜? 의정부 하면은 기존에 알고 있는 인식이 뭐냐? 미군 부대, <laughs> 기지촌, 부대찌개. 의정부 하면 이걸 다 사람들 떠올리는 거예요. 이미지, 외부의 인식이 그렇고 의정부에 사는 사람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디에 가서 어디 살아? 그랬더니 아, 저 의정부에 삽니다 하고 떳떳하게 얘기를 잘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역적 자존감이 떨어져 있다는 거예요. 우리 이걸 되찾아야 되죠. 우리가 이번에 가문조사를 하는 이유도 의정부에는 이렇게 오래된 가문들이 오랫동안 삶의 역사를 지니고 살아온 곳이다. 수많은 역사가 있고 수많은 이야기가 있고 수많은 삶의 애환이 묻어있는 곳이 의정부다. 지금 650년에서 약 300여 년 거주한 오래된 가문이 최소 15곳 이상이 되는 걸 파악이 되고 있는데 아직도 다 파악을 못하고 있습니다. 계속 지금 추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년도에는 올해 누락된 가문, 사실 전주 최씨 가문을 올해 조사해야 되는데 못했어요.
지금 전주 최씨는 22대까지 올라갔습니다. 어떻게 보면 의정부의 가장 오래된 가문이 아닐까. 궁말이라고 하는데 어디 있겠냐면 지금 여기 밀락 지구에 있는 물사랑공원이 있는 거기입니다. 그 주위가 궁촌마을인데 여기가 전주 최씨 마을이에요. 그래서 세종의 후궁으로도 이 집안에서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연주현씨 13대 금호동, 그 다음에 경주최씨 녹양동 윗버들개 13대, 죽산한씨 밀락동 13대, 여양진씨 밀락동 12대, 양천원씨 8대 밀락동. 그 외에 뭐 몇몇 가문들은 아직 몇 대인지 확인이 못하는데 좀 오래된 가문들이 또 있어요. 지금 계속 추적 중입니다. 그래서 아마 내년에는 또 이런 집안들을 계속 조사할 예정이에요. 대개 우리가 1대를 30년을 잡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8대, 10대만 해도 300년이에요. 우리가 그렇게 따집니다. 그래서 의정부의 정체성 찾는 작업은 앞으로 계속 지속될 예정입니다. 예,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